한 방향으로 이거 가지런히 딱 놔야지.
거잖아. 아, 도 못 왔는데 뭘 다 다들 이 힘든 등산을 왜 하냐고.
아우, 꼬리뼈.
저기요, 촬영. <laughs> 저희도 뭐 어떻게 보면 유튜버 중에 한 명이지 않겠습니까?
아, 아, 근데 이제 성과가 조소합니다.
예. 근데 <laughs>
<laughs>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일 년도 넘었네요.
일 년 안에 십칠만 명.
오늘은 저희 거 좀 진단해 주러 나오셨잖아요.
재밌게 봤어요. 되게 근데 사실 사람들은 잘 안 보죠.
네.
<laughs> 아, 죄송, 죄송해요. RFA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은 그 제목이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지적을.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시아방송 <laughs>
아, 죄송한 얘기 하지 마요. 하지 말고. 네, 좀 인사하시죠, 빨리.
먼저 하기로 했잖아.
아, 제가 먼저요?
네.
아, 남자라고 먼저 하고 그런 거는 저는 질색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누가 남자, 그냥 먼저 하라고요.
네, 북남.
북녀?
아, 이렇게 아닌 것 같아요.
아니지. 이게 아니고. <laughs> 다시, 다시 해봐.
아, 북남, 북녀.
아니지.
북남, 북녀의.
북남, 아니지.
자, 조미영 씨. 네, 오늘 저희가 음, 그 공부를 좀 하려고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좀 머리를 맞대고 열심히 고민을 해야 우리 영상이 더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요즘에는 그 초등학생들 이천십팔 년까지만 해도 뭐 그 유튜버가 되는 게 장래희망이 한 오 위 정도 됐는데 작년에 이 단계 상승해가지고요. 이제 삼 위랍니다.
저희도 뭐 어떻게 보면 유튜버 중에 한 명이지 않겠습니까?
아, 근데 이제 성과가 조소합니다.
예. 근데 <laughs> 저희 이야기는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그 댓글에 오히려 그 보시는 분들이 더 안타까운 분들, 네.
네. 걱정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뭐가 문제인지 저희 진단도 좀 해보고 더 재밌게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네, 이분 일단 빨리 모셔야죠.
네. 자, 오십시오. 선생님.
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허준 씨 그 유튜브 채널을 공부를 좀 했어요.
어,
구독자가 무려 십칠만 명입니다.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일 년도 넘었네요.
아, 일 년. 일 년 안에 십칠만 명.
음, 네.
그러면 그거 받으셨겠네요, 유튜브에서.
네, 저희가 십만 명이 되면 실버 버튼이라는 그 유튜브에서 주는 상 같은 거죠.
네. 음, 네.
와, 정말 실버예요?
그거를 예, 정말 돈이에요.
정말 은이에요? 아, 진짜 은이에요?
아,
네.
예, 아.
아무튼 혹시 저희 영상 좀 보셨어요?
재밌게 봤어요. 되게 근데 포맷 자체가 근데 유튜브 포맷 그런 것보다는 방송용 포맷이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네. 네. 아.
그쪽에서는 영상 퀄리티 사실 다 대단한 퀄리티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사람들은 잘 안 보죠. <laughs> 아, 죄송, 죄송해요.
아, 나 이 사람이랑 못하겠네. 저. 저기요.
<laughs> 죄송해요.
근데 보통 지금 주로 어떤 콘텐츠를 뭐 어떤 식으로 해야겠다라는 걸 어떻게 잡으시나요?
네. 저는 뭐 사실 이걸 돈 벌려고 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고 뭔가 좀 다양성이라는 거에 대해서 계속 말을 하고 싶어서 사실 제 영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엄청 막 상업적인 그런 영상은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가장 첫 번째로 고민하고 있는 건 소셜 임팩트, 어느 만큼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음.
음.
좀 그런 걸 좀 해서.
근데 한 가지는 우리랑 유사한 점이 있네요.
네.
저희도 돈 벌려고 <laughs> 만드는 건 절대 아니에요.
<laughs> 아, 그쵸.
네.
잘 알죠.
네, 근데 저는 그걸 되게 인상 깊게 봤어요. 허준 씨가 풀이를 하고 있잖아요.
어떤 거요? 네.
길가에서 정말 아무 말 안 하고 사람들한테 나 북한에서 왔어요.
네.
나 한번 안아주세요. 이렇게 하는 그 사회 실험 있잖아요.
맞아요.
요게 좀 대박 난 것 같더라고요. 영상 조회수를 보니까.
그게, 그게 좀 잘 됐죠. 런던에서 옛날에 테러가 일어났는데 그때 혐오 대상이 됐던 사람들이 무슬림 그쪽 사람들이었어요.
음.
무슬림 중 한 분이 나는 무슬림이다, 그래도 안아주실 거냐라는 그런 걸 이제 런던 도심에서 했는데 그걸 보고 너무 저는 인상 깊게 봤어요.
아.
그래서 사실 그거를 따라 했죠. 한국에 삼만 오천 명의 탈북민들이 와서 살고 있는데 우리가 항상 그 가운데 벽이 하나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서로가 거리가 있고 서로가 뭔가 저는 적대감도 있고, 근데 오히려 저는 그거를 이 컨텐츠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매력이라고 봤어요. 왜냐하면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했을 때 그 컨텐츠로 나왔을 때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걸 고민을 할 수도 있겠다. 익숙하지 않음에도 사람들이 다가온다는 거는 그 사람들이 대단한 거잖아요.
음.
그래서 좀 그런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그런지 또 다른 유튜버들하고는 확실히 좀 차별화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
이게 의도를 하고 하시는 건가요?
다른 어떤 정보 전달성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이미 북한에서 온 그 친구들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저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북한뿐만 아니라 사실 저는 관심 키워드가 굉장히 많아요. 성소수자들이라던가 아니면 북한 사람들이라던가 난민이라던가 뭔가 그런 데 좀 더 주목해서 저는 컨텐츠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가 바라보는 그런 시선으로 좀 더 다른 생각을 말을 할 수 있거든요. 탈북민이 뭐 저기 난민에 대해서 얘기를 해? 탈북민이 뭐 여성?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 뭔가 이랬을 때 좀 더 궁금해 하실 수도 있고 또 네, 좀 신선한 생각을 아무튼 전달할 수 있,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여기 또 계신 분들하고는 좀 더 다른 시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더 흥미롭게 봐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시청자분들이.
본인 그 컨텐츠 유튜브 채널 자랑 잘 들었고요. 오늘은 저희 거 좀 진단해 주러 나오셨잖아요. 저희 영상, 저희 그 주제 이런 거.
<laughs> 아니,
좀 선배니까 허심탄회하게 어떤 거 하면 좋을지 정말 개의치 말고 눈치 보지 말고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시아방 <laughs> 워낙 사실 그 컨텐츠 주제 자체들도 굉장히 좀 재밌게 봤어요.
아, 죄송한 얘기 하지 마요. 네, 하지 말고.
뭐 대림동에 와서 중국 음식 막 이런 거 뭐 드시는 것도 봤고 굉장히 좀 재밌게 사실 하시더라고요. 워낙 뭐 잘 이렇게 하시던데
네.
네.
제목을 좀 살짝 바꿔보면 어떨까.
아, 이것도 적어야 돼, 조미영 씨.
예.
저희 클릭세상속으로 제목, 이 왜, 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예. 확실히 그러니까 신문이랑 유튜브 바- 영상 제목은 달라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왜냐하면 어쨌든 유튜브는 그 알고리즘을 통해서 사실 이게 사람들한테 전파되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사람이 RFA 영상을 봤어요.
알고리즘이요?
유성 씨가 대림에 가서 뭐 음식 먹는 그런 영상을 봤어요.
네.
그럼 그 뒤에 바로 북한 음식 뭔가 북평양냉면 이렇게 딸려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게 이제 알고리즘인데 그거는 기계가 무작위로 추천을 해주는 거죠. 사람들한테. 그 사람의 관심사에 기반해서.
아, 근데 그런 영향들을 끼치는 게 이 제목이 되게 크다.
네, 그 제목 사실 유튜브에서는 컨텐츠 재미없어도 돼요. 사실 딱 두 가지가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썸네일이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제 바로 제목인데 RFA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은 그 제목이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지적을. <laughs> 유튜버 선생님께서, 의사 선생님께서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네, 진짜.
신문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네이버라든가 구글에서 딱 그 이제 추천 뜨는 그런 어, 신문들 이런 걸 보려면 일단은 헤드라인이 가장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사실 어, 클릭하게 되지.
네.
그냥 누가 봐도 고리타분하게 딱 적어보면 사실 클릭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유튜브는 그보다 훨씬 더 어그로를 하시, 끌어야 되는 게 사실
네.
아, 전문 용어 나왔어요. 어그로는 또 뭡니까?
네. 아, 이게 사실 나쁘기도 하지만 어쨌든 내 영상을 더 많이 막 보게끔 사실 이렇게 하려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어, 약간 그런 거 있죠.
다른 말로는 약간 낚시라는 의미가 되는 걸 수도 있네요. 아,
시청자가 이해하는 수준에서 적당히 좀, 예, 좀 낚으면 어떨까?
아, 선 넘지 말고.
어, 물론
그러니까 최대한
어.
RFA라는 거는 좀 더 좀, 고, 예, 예, <laughs> 흥미롭게.
좀 흥미롭게. <laughs>
네, 나쁘다 약간 자극적으로.
예.
<laughs> 그렇죠.
그 뉴욕에서 가장 잘 나가는 케이시 네스티라는 그 구독자 천만 명 넘는 분이 한때 얘기를 해주셨던 게 뭐냐면 나는 영상 찍는데 한 시간 쓰고 제목 고르는데 한 여섯 시간을 쓴대요.
네.
아,
아.
약간 사람들이 그 제목에서 어쨌든 궁금증을 유발을 해야 되니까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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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것처럼 뭐 충격적인 놀라운 완전 그런 단어를 계속 많이 써야 돼요.
그렇죠.
네.
유튜브에서는 그게 알고리즘이 먹히거든요.
음. 그럼 오늘 저희가 그러면 막 유튜버에 대해서 <laughs> 충격적인 사실들 충격받은.
오늘 영상 만약에 제목을 그 가장 단기간에 십만 유튜버가 되는 법 뭔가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그
아, 가장 단기간에 십만 유튜버 되는 법.
어, 십만 유튜버 되면 뭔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분명히 사람 볼 거예요.
아,
아무 방법이 없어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제목만 그렇게 달아서 <laughs> 그게 어그로잖아요.
네. 아니, 근데 우리는 상관 있죠. 우리 오늘 계속해서 그 얘기만 했었잖아요.
학습을 했고 저희는 배운 게 굉장히 저 많이 지금
예, 확실하게.
아, 제목들은 근데 크리에이터가 고르는 게 사실 가장 좋아요.
받아 적었어요. 아, 제목을 우리가 고르는 게.
네.
예.
아니, 근데 그 얘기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현장에 간 사람들이 현장을 경험을 해봤잖아.
그래요. 예. 맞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제목을 뽑는 게 맞는 얘기인 것 같긴 해요.
음. 음. 제가 볼 때는 그 두 분이 골랐으면 좋겠어요.
뭐, 저, 예.
그게 아무리 제목이 후지더라도 그 저기 일단 고- 몇 개를 한 옵션으로 한 세 가지 정도를 골라서 어디다 뭐, 뭐 어쨌든 컨펌을 받아야 될 상황이라면 예, 그러면 한 세 개 정도를 골라서 올려보세요.
그렇죠. 추천이라도 한번 해봅시다.
아, 저희가 제목을 직접 지금 한 일 년 동안을 하셨으니까 영상 한 몇 개나 그럼 올리신 거예요?
음. 네. 네. 이제 한 서른 개 정도 있어요.
어, 서른 개 정도요.
네.
그러면 서른 개 정도 영상 올리면서 아, 요, 요렇게 올리니까 좀 많이 보시는구나.
네.
이게 좀 감이 오나요?
사람들의 반응을 보거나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
저한테 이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막 재밌는 영상, 외국의 재밌는 영상들 보여주면서 야, 이런 거 한번 해봐. 너 진짜 재밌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막 예,
아,
시청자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시청자들이 이렇게 보내줘요. 유튜브가 티비랑 다 가장 다른 점은 사실 소통인 것 같아요.
아,
왜냐면
네.
시청자랑 바로
댓글로도 소통을 하고 개인 에스엔에스로도 계속 소통을 하니까 항상 댓글
네. 음.
소통.
질문하면 다 답을 해줘야 되고.
아, 댓글에
아,
예, 예.
답을 댓글을 또 달아주시는 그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저는 질문하면 다 달아줘요. 예.
저희도 정말 댓글이 꽤 달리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저, 그 저희 콘텐츠를 정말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저희가 거기다가 댓글을 한 번도 못 달았거든요.
음. 근데 댓글은 이거는 꼭 달아야 돼요. 왜냐면 댓글은 유튜브에서 이 영상이 좋은 영상이다 판단할 때 얼마나 크리에이터가 쌍방향으로 소통하고 있는지를 가장 그 높,
어,
아, 그런 것도, 아, 점수를 다
높은 점수를 봐요.
네.
먹여요.
네, 이렇게 생각해봐요. 어떤, 그러니까 열 개의 질문이 있어요.
네.
질문이 이제 달렸어요. 유튜브에 댓글이. 그러면 댓글이 열 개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거기에 답을 해줬어요. 그러면 스무 개가 되는 거지, 댓글이.
스무 개가 되는 거구나. 근데 또 답을 해줘.
또 답을 해주면 그럼 또, 또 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을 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유튜브 댓글 개수도 굉장히 이게 중요한 그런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추천 뜨는데.
네. 이건 저희가 정말 몰랐던 사, 사실이네요.
몰랐던 사실이고, 예.
예.
제 개인 채널에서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네.
<laughs> 열심히.
생각이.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저 생각난 게 리포터 형식으로 안 하면 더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예, 뭔가 지금은 약간 리포터식으로 뭔가 하시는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각도도 좀 유튜브 각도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삼각대 말고 그냥 <laughs> 저는 저는 야외에서 찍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음. 유튜브 각도라는 게 어떤 각도인가요? 음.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요? <laughs> 아니 근데 이 영상 이게 사실 핸드폰 들고 찍으면 이게
막
네.
많이 막 흔들리고 막
떨리고 이러면서
네.
이 더 이게 불편할 것 같거든요. 근데 보시는 분들은 네.
이제 불편하지만 사실 유튜브는 원래 그렇게 탄생했어요.
아,
예, 유튜브 지금 대부분 그 잘 나가는 유튜버들도 다 그렇게 막 그 일부러 흔들림을 막 주는 것 그런 그러니까 흔들림을 일부러 줘요.
카메라 이제부터 흔드세요.
카메라 카메라
<laughs> 아니,
흔드세요, 이제. 카메라 좀
<laughs>
아니
흔드세요, 이제.
움직여주세요.
그러니까 그런 게
움직여.
안 그러면 우리가 움직일 거야, 이렇게 막.
아니 그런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뭔가 길 막 이렇게 다닐 때도 뭔가 그냥 카메라 들고 찍어도 되지 굳이 뭐 이렇게
음.
어, 따라다니고.
딱 안, 안정감 있게 뭔가 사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 왜냐면 그게 오히려 좀 더 더 경직된 그런 영상을 만들지 않을까 싶어서
음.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컨텐츠는 너무 신선하고 좋았어요.
역시 그,
그리고 좀 다양한 걸 하시더라고요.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사실 제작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저는 그분들을 위해서는 더 훨씬 사실 유튜브의 수많은 낚시성 그런 것보다 훨씬 더 큰 의미가 있다 생각해요.
어, 마지막에 또 약을 주시네요. <laughs> 그렇죠.
통계를 낼 수는 없지만,
음, 음.
예.
예, 북한 사람들은 이미 잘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천육 년도에 처음 이제 그 라디오 방송을 그때 처음 들었었거든요. 한국 그 라디오 방송을. 지금 그 라디오에서 사실 영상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굉장히 사실 더 재밌게 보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심지어 사실 유성 씨라던가 미영 씨라던가 뭔가 탈북민들이 어떻게 뭔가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고 있는지 계속 보여주는 거고 훨씬 더 재밌게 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근데 우리가 그걸 어떻게 통계로 뭐 어떻게 보여줘요?
아, 갑자기 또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뿌듯하네요.
얼마 전에 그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도 종영을 하면서 유튜버들이 그 관련된 리뷰도 하고 탈북민 유튜버들이 정말 많잖아요.
네. 네. 음, 그래요?
이 탈북민 유튜버들이 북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얘기들을 지금 해주고 계시는데 이게 분명 또 한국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럼요. 굉장히 사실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봐요. 북한을 좀 더 알리고 좀 바르게 알릴 수 있는 그런 좀 지름길이 아닐까 싶거든요. 그런 걸 하고 싶은 사람들이 저기 방송에 가서 뭐 페이를 받고 아니면 뭐 신문에서 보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나갔는데 이제는 사실 그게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아, 맞아요. 예.
누군가를 통해서 하다 보면 이 언론사들도 약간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저희가 백 마디를 하게 되면 그중에서 자기네들 필요한 만큼 한 스무 개 단어만 뽑아서 사실 갖다 쓰니까 탈북민들에 대한 편견이 생겨버려요. 그러니까 그거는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스스로가 사실 언론이 되는 거죠. 저는 개인 모두가 사실 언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바람직하다 봐요. 네.
근데 사실은 그 본인들이 얘기하고 이렇게 해서 본인이 어떤 통제를 안 받고 하는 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좀 북한에서 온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좀 책임감을 갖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 그거는 맞죠.
예, 본인의 얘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일반화를 하거나 없는 얘기를 한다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정말 있는 얘기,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아니, 오늘 근데 <laughs> 유튜브 어떻게 하면 잘 될까요? 라고 모셨는데 니네가 더 열심히 해라. <laughs> 결론은 니네가 댓글도 달아드리고 니네가 제목도 뽑고.
아, 그렇죠. 이거는 유튜브는 근데 헌신적이어야 돼요.
아, 네. 아, 저희 헌신적이에요.
이게 댓글 안 달아주잖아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우리만큼 아니에요.
아이, 그거는
왜냐하면 허준 씨는 기획부터 본인이 해요. 본인이 기획하고 나가 촬영하고 편집하고 썸네일 만들어서 업로드하고 댓글 관리하고 다 혼자 하거든요.
네. 음, 진짜 저는 다 혼자 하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더 헌신적으로 하라. 맞는 얘기예요,
아,
네.
진짜.
네. 아니, 진짜 근데 피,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네.
어,
얘기들이었어요. 너무,
세상에.
피나는 얘기라니까요.
네, 너무 좋은 얘기, <laughs> 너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많이 아플 거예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아파요.
네.
<laughs> 자, 오늘 이 정도로 우리 허준 씨 얘기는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 그래요. 네.
네.
아, 오늘 건방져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원래 저, 제가 이렇게 약간 캐릭터 자체가 강한 캐릭터라서 그냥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준스토리라는 채널을 하고 있는데 굳이 안 보셔도 돼요.
아, 그래도 모르죠.
대신에 대신,
진짜 건방지다.
예.
대신에 대신에 북남북녀 많이 사랑을 해주셨으면
굳이 안 봐도 된대.
네.
좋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저희 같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오늘 특별하게 그 북남북녀로 갑시다.
다음, 응.
네. 자, 북남북녀의 박유성.
북남만 하라니까. <laughs>
아, 이제 입에 익어야 되니까 북남북녀.
아, 오케이.
네. 자, 북남북녀의 박유성. 하라니까. 이거 익숙해져야 돼요.
아, 근데 이런 엔지 영상만 따로 모아서 내보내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저기요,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
굳이 아, 아 오케이.
네, 저희만 지금 찍는 거니까.
하세요, 하세요.
네.
안 가셨어야지.
<laughs> 들어가세요. 악담쟁이야. <laughs>